근데 지금은 이제 축구 좋아한다 그러면은 아무도 안 믿는단 말이야.
그 약간 또 허약한 이미지니까.
서 있을 수 있냐.
맞아.
허약이 아니고 병약 아니야, 병약.
아, 심지어 그 뮤지션들끼리 만나게 된 축구 모임 있잖아. 응, 안녕하세요 이러고 딱 들어가잖아. 그러면 괜찮아? <laughs> 괜찮냐? 안 뛰었는데.
아니 이따 3대3이면
3대3 해본 적 있어?
나 한 번도 없어.
오늘 대결 상대가 인천고등학교 우리보다 한 살 형들 88년생.
아, 인천 고면 이겨야지 우리가. 이겨야지 우리가.
왜?
아, 저 형제가 승부욕 있어요.
그래도 형은 좀 젠틀한 편이야.
그러면은 군대 아니야, 야, 전략을 하나 짜자. 헐리우드 액션 할 줄 잘하지 그거는.
나 근데 그거 잘 못하잖아.
헐리우드 액션?
내가 잘하는데.
헐리우드 액션을 내가 해야 돼.
그럼 그래야 설득력이 있지.
부딪히잖아. 부딪혔을 때 힘을 주면 안 돼. 부딪혔을 때 애초에 부딪혔을 때 팔을 털어야 돼.
뭐야, 진짜 탈구된 줄 알았어. 옷 안에 팔이 들어있었어요 방금?
애초에 부딪혔을 때 팔을 털어야 돼. 이렇게. <laughs> 그래야 살짝. 그래야 믿어. 그리고 비명을 생각보다 너무 아 이렇게 지르면은
그렇지. 약간 뼈 부러진 느낌이니까.
그러니까 아보다 먹어 들어가는 사운드가 좋거든. 그러니까 이쪽 이쪽. 뭔지 알지? 내가 공을 이렇게 뭐 등지고 갖고 있다고 쳐봐. 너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뭘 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너의 문제점이야. 수비가 긴장하고 빡세게 붙는단 말이야. 근데 애초에 표정 자체를 아무것도 안 할 것처럼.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움직여.
아, 약간 힘을 빼야겠네 오늘.
약간 풀어야 돼.
경기 전에 이런 전략을 짜는 거였어요?
아무튼 해보자.
경사 그래 하면 돼.
어떻게 되겠지.
하면 돼, 하면 돼.
서초구 디마리아 출동한다.
가야지.
어씨. 엄마?
여기를 지나가요?
졸라맨이야?
아, 이거 말이 안 돼. 어머, 어머, 어머.
저밖에 못해.
아, 잠깐만, 이거 종이장도 아니고 저걸 어떻게 들어가?
엄마?
아, 그치?
그치, 깜짝이야. 왠지 코쿤 형님 저길 지나갈 것 같은 거예요.
아이, 코쿤이 마음만 먹으면 들어가지. 마음을 안 먹었잖아.
축구 한 3번 하면 들어가실 수 있죠, 솔직히.
축구 일주일 하면 들어가지, 저.
사실 아마추어 축구는 기백이 반인데.
분위기 싸움이야.
그럼 용기와 기백이 반이야.
그래.
용감한 노래 몇 개 듣자. 아.
오케이, 오케이.
즐겨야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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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누나 너무 예뻐.
알고 있어 그녀에게 사랑은 한순간의 느낌일 뿐.
오랜만에 듣는다 나도.
그니까. 노래 좋아.
우리가 이 노래가 왜 추억이 있냐면 민석이네 집에 모여서 첫 데뷔 무대를 다 같이 봤었어. 네, 그래서 약간 저희한테는 좀 뭔가 네, 의미가 엄청 센 곡.
의미가 있는.
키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죠, 있었죠.
어느 무대인지 기억나요? 데뷔 무대?
네, 인기가요. 파란 옷 입은 거.
저는 기억은 안 나요.
아, 그냥 봤던 것만 기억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냥
아니, 안 촌스러워. 지금 들어도. 춤을 알아?
그때 다 외웠었는데 까먹었어.
오, 대충 추는 거 이런 거.
아니, 이런 팔 이렇게 하는 거 있어.
아, 있어, 맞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알아?
아, 근데 갔는데 거인들 서 있는 거 아니야, 세 명? 인천을.
그러니까.
그래도 이게.
저 코쿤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천고시라고 오늘 안 다치고.
오, 잘할 것 같다.
저희 시작할까요? 그러면 10분씩 세 쿼터로. 네.
풋살은 정확한 룰이 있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솔직히 그러니까 풋살 뭐 대회다 이렇게 하면 정확한 룰이 있지만 이렇게 찰 때는 있죠. 뭐 10분씩 세 쿼터 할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세 골 먼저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아니 그러면 골키퍼는 누가 해요? 세 명이면?
아, 3대 3은 키퍼가 없어요.
그냥 차는구나 그냥.
그냥 알아서 맞고 알아서 넣고.
화이팅 화이팅 하자 화이팅!
가운데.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도 안 맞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화려한 드리블.
나와야 돼. 다시 사이 지금. 오. 리리.
오, 뭐야?
야, 굴리트.
아, 골키퍼 어떻게 한 거야?
어.
세레모니 해야 돼.
이 정도면 넣지.
이런 이런 거 해야 된다니까?
세레모니 안 해. 오, 나이스, 나이스.
헤이.
오. 사이드 바로.
오. 뒷마리가 잘한다.
나이스. 다시 뒤. 오, 오, 뒤.
완전 체력 싸움이야 이거.
아, 힘들다, 씨.
어.
뜯고 싶어, 마스크.
수석 가.
근데 뭐 지금 아무것도 안 드시지 않았어요? 그러네.
아직. 저 먹으면 잘 못 뛰어요.
먹으면 못 뛴다고요?
먹으면 토할 것 같아서.
다시. 오케이. 힌다. 나이스 패스.
아이고 쏘리. 아이고 쏘리.
어휴.
아, 알 먹었어.
어, 토할 것 같아.
2분? 아우, 2분이면 오래 뛰었어, 진짜.
나이스!
나이스! 골, 골, 골. 짧으니까. 일단 하나 끝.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힘들겠다. 진짜 힘들겠다.
내 생각보다 훨씬 힘들어 지금. 그지?
아, 집에 가고 싶어.
체육 선생님 많이 힘드네.
야, 이길 수 있는 무적의 비법이 하나 있어.
빨리.
내가 볼 때 잘하시니까 그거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빨리. 공맹 그거 가방에 있잖아.
내 가방에?
뭐?
저희가 예전에 친구들이랑 할 때 쓰던 게 있어요.
도선 빨리.
뭔데 이거 떡이야?
죄송합니다.
챙겨 빨리.
이거 하나 만들어 가자.
뭐야?
골대 붙이게.
뭐야?
빗나감.
저걸 뭐 이렇게 심각하게 얘기하니?
아니야, 근데 저게 저희가 한번 저걸로 해서 이긴 적이 있었어요.
여보세요.
어릴 적.
에이.
보통 여기.
하나 붙이고. 잘 붙네.
이게 된다고?
보통 여기.
시선을 분산시키긴 하겠네.
영어도 하나 넣었어. 혹시 해외파 있을까 봐.
No, no, go.
됐어, 됐어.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먼저 하시면 됩니다.
골대 바꿔잖아요. 그거를 야비하게 먼저 뒤에 말하시면 붙인 로고가 있는데. 야, 저기 가지도 마. 어제 안 들어가.
수고하십시오.
와.
때려!
어휴, 어휴, 어휴.
다리 사이로 잘.
에이,
뼈 부러져. 아이.
좋아. 아, 제가 그물이 계속.
오. 나 아웃이 없다.
어머, 부적 효과가 있나?
어머, 다리 완전히 좀.
와,
봐봐, 저 부적 때문에 안 들어갔지?
진짜 안 들어가네.
아, 잘 안 들어가.
진짜네?
아, 지쳤어.
로빙.
어? 왔어? 오! 아, 이거는 뭐냐.
부적 하나 가져왔어. 하나 떼갔어.
부적 뺏어오기야?
아이고, 여기도 이제.
길어, 길어.
나이스.
저기 하나 붙여놓은 거 아니야?
야, 부적이 하나 저기 가 있잖아. 뭐야? 아, 어쩐지.
구석. 그지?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가네.
그지?
야, 부적 효과 있다.
저렇게 하나만 붙였어야 됐어.
그래, 너무 욕심냈어.
가자, 때려! 아.
까비.
아유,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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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태클! 아, 씨. 아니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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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수고하셨습니다.
밀리네, 밀려.
어쩔 수 없어. 아니, 우리가 계속 역습으로 당하긴 하는데 운이 좀 없긴 했어.
아니야.
굴리트 말을 아예 안 한다.
너무 힘든가 봐.
폐 아파.
배가 아프잖아.
진심으로 숨이 안 쉬어져.
오케이, 가자. 마지막 가자.
오케이, 오케이.
끝내자. 아, 빨리 가자, 그냥.
시작할게요.
오케이, 플레이.
화이팅!
오!
아, 뭐야.
아이고.
아, 부적이 두 번이나 막았는데. 오케이, 마지막 나가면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골 넣고 끝내자.
마지막, 마지막 골든골.
이게 너무 이기는 거야.
네.
오케이. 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넣었구나, 넣었구나.
마지막 골만 넣으면 돼.
마지막 골, 마지막.
골든골이 생겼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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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첫 골과 마지막 골 넣으면 이긴 거라고 생각해요. 정신승리가 없다면 이 험난한 방송계에서 버티지 못합니다.
너만 행복하다.
이게 거의 초등학생들이 얘기를 이렇게 하죠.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시네.
아, 토할 것 같아.
나 진짜.
아, 힘들었다. 이제 우리는 축구할 나이가 아닌가 봐.
아니야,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부르겠다, 배불러, 배불러.
링거다, 링거.
배불러, 배불러.
링거다, 링거.
생명수, 생명수.
잠깐만, 이거 다 떼야 돼, 이거 쓰레기.
이것 때문에 진 거야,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아니, 저기가 더 많아졌어.
그러니까. 아니, 골대를 몇 번 맞춘 거야.
단기간 빡겜했다.
가자!
아, 뭐 어떻게 피곤해. 웃음이 사라졌어, 웃음이. 이 정도면 구급차 불러야 돼.
저 자벌레인 줄 알았어.
지금 우리 학교를 보는 거야.
좀비 느낌이 나죠.
무서워, 지금.
아, 나 이거 맞다. 이거 발라야 돼.
립밤?
야, 나 여기가 더.
진짜로?
근데
귓밥 발라야 돼.
여기가 터요?
저는 여기가 트더라고요.
나 완전 공감하는 거. 여름에 선크림 여기 발라야 돼.
아, 귀가 이렇게 열려 있으신가 보다.
아, 귀 바르는 용이야 이거?
어. 아, 입술도 발라. 뭐 어차피 내 귀인데 뭐.
아, 그지 그지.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뭐야? 어딜 갔나?
미쳤다, 미쳤다.
와. 여기. 아, 진짜 여기 중고등학교 다 갈아 넣은 데잖아. 아, 저 간판이 안 바뀌었네. <laughs> 그대로네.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중국집.
인천은 중국집이지.
아, 운동하고 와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어, 따뜻해.
여기는 항상 이 시큼한 냄새가 났어.
그러니까 딱 냄새가 나네.
식초 냄새, 식초 냄새.
맞아요, 식초 냄새.
너 어떻게 안 바뀌냐? 아, 심지어 저 그림도 똑같아. 저거.
진짜 옛날 그림이다.
저거 있었어.
지금 되게 감동인 게 이거 우리 고등학교 때 쓰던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색깔 똑같아. 약간 음식점 온 게 아니고 그 옛날 그 민속촌 체험 온 거 같아.
그러니까.
여전히 있으면 되게 반갑겠다.
네, 그대로 있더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부먹으로 줬다는 거는 튀김을 잘한다는 거죠.
양배추에 케찹. 한번 먹어볼까?
맛있게 드세요.
고생했어. 축구하느라.
잘 먹겠습니다.
멋있었어, 오늘 우리.
어, 최선을 다했어.
난 오늘 첫 끼를 이걸로 먹게 돼서 너무 감동스럽다.
와, 어떻게 하루에 아 이걸 첫 끼로 먹지?
1인 1식. 1인 1식이 아니라 1일 1식.
진짜 안 쓰러지는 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안 먹고 축구를 하지?
음.
옛날 탕수육 맛. 아, 맛있겠다.
나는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야. 추억 때문에 먹는 거야. 추억 때문에 먹는 거야. 많이 먹었다, 오늘? 어? 어? 아, 나 오늘 추억에 미쳐있어. 소스가 왜 투명한가 했더니 우리 눈물 같은 느낌이네.
감성적이네.
저런 거 좋아하거든. 우리 눈물 같은 느낌이네. 네.
울지 마.
웃기려고 되게 잘 웃어준다.
그러니까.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 3인분 소스가 지금 같이 나온
네. 감사합니다.
와, 소스를 저렇게 한꺼번에 주는구나.
어우, 야, 짜장 소스 진짜 시꺼멓다.
와.
짜장이다.
짜장 먹고 싶어.
고추짜장이 뭐야?
아, 저게 딱 그러니까 고추김밥 같은 느낌?
멸치김밥.
응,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이제 아, 고춧가루를 뿌린 느낌 애초에.
이렇게 맛대가리 없이 설명을 할 수 있어. 아니, 그냥 볼게요, 그냥.
먹어볼까?
저 윤기 봐. 아이.
어머, 그래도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아우.
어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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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야.
화나지.
그걸 어떻게 끊어요? 그걸 왜 끊어요?
아, 나는 왜 면치기 애초에 이해 못해요, 저는.
이제 왕 들어가야지, 이제 맛이.
면이 목젖에 한번 치고 나서 끓여줘야지.
먹고 싶다는 마음이 쏙 들어갔어 지금.
보통 한 번은 먹고 이렇게 끊잖아요.
너 음식 남기면 벌 받는다 너.
좌우가 화가 흠뻑 났네.
첫 끼를 저렇게 느리게 먹을 수가 있나?
아, 저건 말도 안 돼.
흡입 가야지. 갈비 엄청 먹고 후식냉면도 저렇게 안 먹어.
지금 두 분은 저 코를 박고 드시는데.
아, 미소 잘 먹네.
먹네. 어우, 잘 드신다. 아, 복스러워.
저게 먹방이지.
머리 묻을까 봐.
머리인지 면인지.
다소곳하게.
아, 맛있다. 오랜만에 먹을까.
그러니까.
저게 메인이시죠?
자스민.
짜장면이 에피타이저고.
끝났네.
이게 끝났다고?
아.
약간 하루에 한 300칼로리로 사는 느낌?
이거 용량이 작은가 봐.
좀 조금해.
진짜 오래 살겠다.
세상에.
배불러.
많이 먹었어.
우리가 본 것 중에 제일 많이 먹긴 했어.
우리 축구 리벤지 한번 해야 되나? 축구 리벤지 한번 해야 되나?
봐봐, 아직 이제 진 거 안 까먹고 있는 거야, 머릿속에.
3대 3이어서 약간 애매했어.
5대5로 해야 돼, 5대5.
우리는 5대 5야 원래.
와, 최민호랑
6대 6,
원래 11대 11이지 그리고. 아, 나는 그리고 원래 형님들한테 거칠게 못해.
동방예의지국에서 그러면 안 돼.
예의가 없지.
나보다 더 먼저 세상 살아가신 분인데 내가 함부로 어떻게 거기다가 몸싸움을 하고.
예의 있는 청년.
예의 있는 청년이.
예의 바르다.
오늘 밤은 마음이 따뜻해서 잠 못 잘 것 같다.
추억도 먹었고.